안녕하세요. 저는 7살 김정훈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7살 김정훈입니다.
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두근대 들릴까봐 겁나 한참을 망설이다
자,
용기를 내.
빵빵한테.
지연아, 임지연.
내
그거 아니야!
회색 늑대가 한 자리 모일 수밖에 없었어.
그거 아니야!
육식 동물 마음 함께 나누는 친구가 필요하거든.
쉬?
그거 없냐?
뱅골
전 모임에서 지연아 봐봐. 지연아 넘겨.
아유, 잘한다.
아! <laughs> VR로 따라. 아유, 잘하네! 우와! 아! <laughs> 박소리. 요구르트? 요구르트? 요구르트요? 비타민?
엄마 비타민.
비타민 줘요? 몇 개 줄까? 어? 몇 개 줘, 비타민? 비타민 먹을 거예요?
엄마 비타민 10개 주라.
하나씩만 먹어라.
왜 지원이한테?
종우도 하나 줄게.
지연이는?
지연아, 요구르트 줘? 어? 요구르트? 요구르트? 비타민?
아니래.
비타민? 비타민? 비타민 먹을 거예요?
아니. <laughs> 씹었다. 씹었어.
응.
그치? 씹었지.
아, 먹어, 지연이 다시.
시대. 그치?
응.
시대.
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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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 해봐, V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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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양. 매양. 매양, 매양, 매양.
아빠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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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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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아빠.
음.
집에야.
지연이 집이야?
응.
그 무슨 색이에요, 이거는?
이거
이 열매는 무슨 색이지?
사과.
사과야. 이거 먹으면 돼요, 안 돼요?
안 돼요.
안 되죠?
아빠가 뭘까 저는 안 줘.
지연이, 나 예뻐? 해봐.
이뻐?
여기 엄마 보고 해줘야지.
이뻐?
안 예뻐.
이뻐.
안 예뻐.
이뻐.
그래, 지연이 예쁘지? 지연 최고.
핑.
비행기? 가자. 아이고. 가자. 엄마 손 잡고.
이에요, 이에요. 사요, 봐봐.
그 뭐예요?
진짜 그
<laughs> 앞으로 가세요.
손꽂다.
친구야?
친구 아닌데.
<laughs> 가자.
이거니? 아가야?
아간가 보다.
그 친구다.
응. 친구예요?
친구.
이제 가자, 우리는.
아우, 아유, 아니야.
<laughs> 아율이야?
응, 아우.
아우야?
응. 아가야, 아가.
아가야. 지연이는 아가.
지, 아.
지연이 뭐야?
아!
<laughs>
핑. 이거 뭐야? 저, 오늘, 치코, 대체, 저들, 알키니, 저에게, 저도, 저도, 저들이 죽어야 지서, 저에게 친구들, 저기, 저, 저도, 가자, 가자, 하고, 저기, 바, 저, 저, 치, 저, 저, 치, 치, 저, 치, 치, 치,
저저.
시끄러워!
아, 아까워.
무슨 말 할 건데? 파워레인저 갖고 싶어? 누가 사준다 그랬어? 파워레인저.
엄마가 타줄게.
엄마가 사준대?
응.
그러면은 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?
응. 엄마가 좋아.
아빠는?
아빠는 나 좋아.
아빠는 안 좋아? 아빠 파워레인저 안 사줘. 그러면은
엄마만 타줘.
엄마만 사주면 돼?
엄마.
엄마는 돈이 없어. 아빠가 돈이 많아.
아빠가 천천히.
응. 좋은가 아빠 안 좋아하면은 아빠가 파워레인저 안 사주지.
아빠가 칙칙하.
파워레인저 스티커?
아빠, 엄마가 해줄 때.
엄마 사준대?
네. 엄마가 있다. 돈 있다.
엄마한테 돈이 있어?
어, 아니 있다.
아,
아니, 돈 있다.
돈 안에 있어?
어.
어디에 돈 있는데?
어느 안에 있다.
돈 안에 있어요?
엄마, 안 있다요.
공룡 안에 있어요?
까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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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꾸. 설거지 할 때도 물 많이 쓰지 마.
응. 네, 또요?
그리고
네.
빨래 할 때도 물 많이 쓰지 마.
네.
이제 끝났어. 그 13원 키가 쑥쑥 크고 아침이 돼요.
엄마.
네?
이렇게 이렇게 강남스타일 멋지게 이렇게. 우와.
아요게. 아야라게. 아요로게. 저는 찍어.
찍고 있어요.
안 되는 친구. 아니, 요렇게. 아니, 요렇게. 아니, 요렇게. 아니, 요렇게. 아니, 요렇게.